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진행 중인 중랑구 중화동 신축빌라입니다. 경춘선과 경의중앙선이 연결된 중랑역에 도보 5분밖에 안 걸리는 더블 역세권이고 7호선 중화역과도 가까운 거리입니다. 이곳은 바로 옆에 중랑천을 끼고 있어서 산책하기 좋고 자차로 동부간선도로와 원릉 IC, 중랑 IC 진입도 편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중랑역은 환승 없이 용산역, 홍대입구역, DMC역을 지나 김포공항역까지도 단번에 갈 수 있어서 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반대쪽으로 가평역을 지나 춘천역, 지평역도 이어져 있는데요. 강남으로도 인근 산본역에서 쉽게 진입 가능하고 또한 산본역에서 GTX-B 노선 라인이 2028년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버스 타고 청량리까지 20분대로 도착하면 GTX-A, B 노선이 편하게 이용 가능하므로 매우 높은 투자 가치를 지닌 위치입니다. 오늘은 중화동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자 부동산 전문가 정헌정 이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도시계획연구소 정헌정 이사입니다.
이사님은 지금 중화동에 대해 어떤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현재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빌라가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추진을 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호재겠죠.
혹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는 게 어떤 건지, 그리고 이 사업이 진행되면 향후 어떻게 되는지 시청자분들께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란 기존에 했었던 대규모 주택 정비사업이 아니고요. 10,000제곱미터 이하 약 3,000평 정도 되는 규모의 노후불량 주택들을 아파트로 변모시키는 그런 주택 재개발 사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했었던 정비사업들의 절차들을 몇 가지 단계들을 생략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통합해서 진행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일반 투자자들이 생각하시기에 재개발 사업은 굉장히 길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을 수 있는데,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한 3년에서 4년, 조금 길게는 한 5년에서 6년까지 되면 저희 서울의 아파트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주택 정비사업입니다.
중화동 옆에 중랑천이라고 그쪽도 호재가 하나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서울시에서 지난 3월에 서울시 도시기본계획을 발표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수변 중심 공간을 재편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수변을 여가 공간으로 만들고 접근성을 강화해서 시민들이 잘 이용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정책인데요. 저희가 위치한 빌라가 중랑천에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이게 잘 됐을 경우에는 여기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큰 호재, 편의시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저희가 이제 서울 동북부 지역이 이제 저평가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차량으로 강남에 접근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거든요. 특히나 이제 동부간선도로 같은 경우에는 상습 정체 구간이다 보니까 퇴근 시간에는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시간에도 굉장히 정체가 많이 되는 이제 간선도로입니다. 근데 그 간선도로를 지하화해서 삼성동까지 연결하는 사업이 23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동부간선도로의 그 교통량이 분산되고요. 분산되다 보면 강남으로의 접근성이 좋아지다 보니까 이쪽 서울의 동북부 지역에 굉장히 큰 호재가 될 수 있겠죠.
분양가가 5억 원대에 27평이라고 합니다. 그럼 자세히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1기동 7층 10세대로 실전용 면적의 27평형대 3룸, 2 베스룸에 다용도실 있는 신축 빌라입니다. 기본 옵션으로 모든 방에 빌트인 에어컨 4대 설치, 공기순환기, 드레스룸이 별도 존재하고 옥상 개별 창고와 주차 공간도 넉넉할 뿐만 아니라 전기차 충전기도 4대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가스레인지를 선택하여 강력한 화력을 보여주고 넓은 디귿자 구조로 효율적인 동선이 가능합니다. 거실과 연결돼 원활한 소통이 가능하고 천장엔 간접 조명과 벽면을 비추는 작은 조명들도 있어서 예쁜 액자를 걸어 더욱 고급스러움을 줄 수 있습니다. 주방 뒤쪽엔 다용도실로 보일러실이 따로 있고 배수와 수도시설이 시공되어 세탁기를 설치하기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뒤쪽도 공간이 충분하여 빨래를 걸거나 청소도구 등 창고로 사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이제 각 방에 들어가 보시면 우선 방이 전부 넓습니다. 모두 10자 이상으로 창문이 2개씩 들어가 빛이 잘 들고 통풍도 훌륭합니다. 총 3개의 방이 있는데 전부 큰 평수로 들어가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 보입니다. 반대편 방은 안방입니다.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크게 들어갔는데 드레스룸이 특히 큼지막하게 들어가 하이엔드급의 고급스러움을 살짝 엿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방도 마찬가지로 빌트인 에어컨과 옷장 넣을 공간이 있습니다. 아이방이나 작업실 등 다용도실로 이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큰 욕실입니다. 들어가면 센서 조명이 켜지고 샤워실과 변기 위에 불이 들어옵니다. 특히 샤워실 옆에 물품 두는 공간은 디자인적으로 멋스러움을 보여줍니다. 이곳은 분양가가 5억 원대이므로 10세대밖에 없다고 하니 빠르게 입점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이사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지역은 어느 분들이 투자하기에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우선 소액으로 갭 투자하실 수 있는 물건입니다. 뭐 전세 활용했을 경우에 한 1억 2천에서 1억 3천 정도면 투자하실 수 있고요. 특히나 이제 5억, 6억 이하이기 때문에 임대사업자가 가능합니다. 그럼 취득세 한 85%도 감면 받으실 수 있고요. 아파트로 치면 30평대 빌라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거주하시면서 서울의 아파트를 이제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좋은 투자 물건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 물건은 가로주택정비사업 구역 안에 있는 물건인가요?
아, 네, 당연하죠. 저희 물건이 가로주택 정비사업 안에 없다라면 저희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현재 구역 안에 동의율이 60%를 넘었고요. 저희 빌라를 분양받으신 분들이 정비사업에 동의를 하신다라고 하면 70%를 훌쩍 넘어가는 그런 정도의 동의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80% 이상의 동의율만 받으면 바로 주택조합 설립이 가능하고 바로 사업시행 인가까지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절차상 이점이 있다 보니까 재개발의 이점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빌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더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